162번 보겠습니다. 첫째 항 1이고 그럼 S1도 1이겠죠. 그 다음에 식 하나 주어져 있고 잘 따라가 볼게요. AN 플러스 1이 얘니까 an 플러스 1 자리에 이걸 집어넣었죠. 집어넣어서 SN이 반대로 이항 됐으니까 여기 플러스 1이 플러스 2로 바뀌었겠네요. 그 다음 1보다 클 때부터 성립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n 플러스 2팩으로 나눴더니 그대로 들어가고 약분돼서 들어가고 이렇게 된대요. 그쵸? n팩만큼 나눠줬으니까. 그랬더니 n 플러스 1일 때 n 플러스 2고 n일 때 n 플러스 1이니까 bn을 얘라고 했죠. 그럼 얘를 bn 플러스 1이라 하는 거고 여기를 bn이라고 쓸 수 있네요. 그 다음 1 대입했더니 얘가 되고, 그래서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데 빼주면 규칙성을 가지죠. 그래서 변변 빼기를 통해서 bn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bn 플러스 1 마이너스 bn 이 값이 n 플러스 1, n 플러스 2 분의 1이 되고요. 1부터 차례대로 대입하는 거죠. 1 대입했더니 두 번째 항 빼기 첫 번째 항 뭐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세 번째 항 빼기 두 번째 항 대입을 해보면 1 대입했었죠. 2 곱하기 3분의 1 여기도 대입해보면 2 대입했었으니까 3 곱하기 4분의 1. 그래서 하다가 n-1까지 대입하는 겁니다. 그러면 b의 n 마이너스 b의 n-1 이 값이 n-1까지 대입했으니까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. 그렇습니다. 여기에서 얘들을 좀 뜯어주는 거죠. 얘를 부분 분수 변형을 해주게 되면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, 얘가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고, 얘가 n분의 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분의 1이 되죠. 그래서 이거 전체를 변변 더해주는 겁니다. 그럼 얘가 bn 마이너스 b1이 되죠. 사라지면서 그 다음 여기서는 이렇게 사라지네요. 그래서 얘가 2분의 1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분의 1 얘가 돼요. 그러면 bn은 b1이 2분의 1이었죠. 그게 넘어가서 1이 되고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분의 1 뭐 이렇게 되는데, 그쵸? N 플러스 1로 돼 있네? 왜 노? 그렇습니다. 일단 뭐 통분해 줍시다. 그럼 n 마이너스 1분의 <clears throat> n 마이너스 1, 그럼 n 마이너스 2죠? N 플러스 1로 돼 있네? 왜 그러노? 그럼 여기다 n 플러스 1 해주면 n 플러스 1 왜지? N 플러스 1. 아, 잘못 썼죠? N 플러스 1이죠. N 플러스 1이고 얘가 n 플러스 1이 되죠. 그래서 통분해주게 되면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1에서 1 빼주니까 n이 되네요. 그래서 얘가 가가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뭐 그래요. 뭐 여기에 n 대입됩니다. 그랬더니 an이 얘다. 보자. Bn이랑 an 사이 관계가 있나? An 구해볼게요. 결국에 이거 이용하면 되겠죠. 그러니까 SN이 n 곱하기 n팩이고요. 결국에 AN이라는 건 SN에서 SN-1을 빼는 거죠. 그래서 여기가 n 곱하기 n팩이 될 거고 빼기 n-1 곱하기 n-1팩이 될 거예요.
그래서 n-1팩으로 묶네요. n-1팩으로 묶어보면 얘가 n의 제곱에다가 n-1팩이고 뒤에 있는 건 뭐 그대로 내려오는 거니까 그대로 적어주게 되면 잘 묶어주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에다가 n-1 factorial. 그래서 이 부분이 나죠, 나. 그래서 보자. Fn이 가에 들어가는 식이니까 n이 되겠죠. 그 다음에 gn이 나에 들어가는 식이니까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7 넣어주면 7이죠. 그 다음에 여기다 6 넣어주면 36에서 6 빼주고 플러스 1 해주니까 31이네요. 둘을 더해주면 38이죠. 넘어가겠습니다.